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역마살 운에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는 궤가 많은 운입니다. 바쁘게 움직여야 하고 돈 버는 수완이 좋으며 신출귀몰하여 해외에서 성공하며 수출입과 인연이 있고 국제 결혼할 수도 있습니다. 축제하기 위하여 이동이 빈번하고 재물복이 약하나 부부는 유정한 운입니다. 교통, 철도, 정보, 통신, 외교부에 관심을 갖는 운입니다. 건강하고 복록이 두텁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인품이 후덕하고 박학다식하고 계산이 빠르고 폼생폼사이며 관심을 집중시키는 능력이 뛰어나며 활동적인 운입니다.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부친의 도움으로 공무원으로 승진하거나 국회의원이 되거나 뇌물상납으로 취직을 하고 명예와 이익이 향상되고 월주 편재는 정의감을 느끼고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운입니다. 투기업을 확장하거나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는 운입니다. 투기 활동을 하며 발명 특허나 납품으로 큰 돈을 벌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아 평생 편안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며 처가의 혜택이 있는 운입니다. 인호가 만나 갇힌 공간에서 탈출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가정환경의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할 수 있고 이별할 수 있습니다. 산만하고 결실이 없으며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어릴 땐 학업이 부진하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 또는 중풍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직업 문제나 자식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반재수나 시비를 겪거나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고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고 시험에서 실패할 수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재물로 흉화를 겪는 운입니다. 부친의 사업이 실패되거나 부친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기나 배임이나 투자 손실로 부친이 투옥되거나 벌금을 물어 가세가 기울 수 있습니다. 간통으로 인하여 재산 탕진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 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